Walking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s, I let them tell me who I was. I've been talking, talking myself up onto the gallows. Every time I tried to walk away, I couldn't make it through.
15번 경기에 출전하는 선수는 선수에 응해주시기 바랍니다.
공연 나오신 박사님. 잘하자. 1000m 준비하는 수지요. 아, 잼민이 비켜!
Is better than life. Your love is better than life.
하나 내주고 하나 내주고.
내주고 자꾸 가자. 아웃 돈다, 아웃 돈다.
야! 야야! 바로 쭉 넘어, 쭉! 야!
넘어, 넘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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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 야! 좋아, 좋아! 다리 잘 잡아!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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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잼민이, 잼민이! 토닥토닥 토닥토닥 나 자신 칭찬해.
남자 일반부 1000m 경기는 잠시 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영이, 선영이!
2번 83날 주먹 경고.
자리 잡자! 선영아, 선영아! 수지 됐어, 됐어! 아웃만 봐, 나오는 것만 봐! 됐어, 됐어! 수지 나오는 것만 봐! 헤이! 수지 그대로 가면 돼! 그대로 가면 돼! 나왔다! 끝까지! 끝까지!
와, 이관왕이네. 다 끌었어. 감독님 하이파이브 해주셔야죠. 아, 오늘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아니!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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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했어! 언니, 우주독주 탔어? 가자.
완전, 완전 멋있었어요, 언니. 혼자 타고, 혼자 1등하고, 언니 혼자 다 해.
내일 모레 가는데 무리할까봐. 피가 마음이 편한가 보다.
찢었다, 오늘. 찢어버렸다.
여자 일반부 팀 듀얼 타임 트라이얼 2000m 결승경기에 참가하는 선수들 소집장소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몸 잘 풀어요. 얘들아, 이제 몸 잘 풀어야 돼. 언니, 지금 그렇게 할 때야? 구경하고 있어?
아, 이거 내가 떨어질 거야. 내가 떨어질 것 같다, 내가.
상철아, 너 떨어지게?
아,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
상철이 예전에 한번 떨어지지 않았나? <laughs> 아픈 기억 있지 않아?
아, 한번 찍어줘. 오늘도 만약에 떨어지면 찍어줘.
<laughs> 너 타는 꼭 찍을게. 아, TT는 진짜 죽는 게임. 언니 어떡해? 수지 오늘 죽는 게임. 여기 다음에 우리가 1조야? 혼자 뛰어? 죽어가고 있어, 죽어가고 있어!
비슷해.
이렇게 해야 다 남기네. 아, 초 불러줘야지. 우리 초시계 내가 준비하고 있을게. 그럼 이만 내가 사라질게. 언니, 화이팅해. 승희, 화이팅. 아, 이상철 선수. 이상철! 이상철 떨어지면 돼.
아, 이거 내가 떨어질 거야. 내가 떨어지겠다, 내가. 아.
야, 상철이 떨어진다. 상철이 떨어진다. 상철아, 상철아! 죽어간 논산시청. 오빠, 수고하셨어요. 1등이야, 1등? 아, 최고네. 수지요 잘 보고 계신가요? 심판 선생님.
수지요 잘 보고 있어요. 수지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해. 화이팅, 화이팅.
야, 뭘 저거, 야,
네네. 좋아, 좋아! 편하게, 편하게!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소 아웃에서 기다려! 정신 차려, 정신! 아! 종경해야 돼! 해! 움직여! 이종경 정신 차려! 움직여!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고개 들어! 움직여! 세 개! 움직여! 움직여야지! 해야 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88 3분 30.
감독님.
감독님.
다 내려. 다 내려. 감독이 뒤에 있어.
이거 오나 아니잖아.
시아와. 이게 뭐예요?
시와. 시와.
이거는.
자, 여기 반성하실 분들 여기 빨리 반성하세요.
언니, 갔다 와요.
대전 시작. 수지 언니도 화이팅! 너는 진짜.
언니 그거 금지어예요.
금지어, 금지어. 진짜 문제 있어. 이거 인성이 좀.
Keeping barely half with the pace, slowing things down when I wanted to race, catching up again when you trying to chase. It's like we're playing in space. Always find a way to wake up, even when I wasn't to fly, even when this is where I got something up your sleeve. I never nothing, dreaming of those eyes, best part of my life.